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겪고 계시는 일인데요. 혹시 자녀분께 핸드폰을 잠깐 맡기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지난주에 제 친구 김영희 씨에게 일어난 일입니다. 김 씨는 올해 예순두 살이고요. 서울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. 자녀는 둘인데 큰아들이 서른여섯 살, 작은 딸이 서른두 살입니다. 어느 날 저녁 김 씨는 핸드폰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큰아들에게 잠깐 핸드폰을 맡기고 충전을 부탁했습니다. 그저 충전만 해달라고 했는데요. 아들이 핸드폰을 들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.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? 아들이 방에서 나오더니 표정이 굉장히 심각했습니다. 손에는 김 씨의 핸드폰을 들고 있었고요. 김 씨는 아들의 표정이 이상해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. 그런데 아들이 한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. 엄마, 이게 뭐예요? 통장에서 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. 김 씨는 무슨 소리인지 몰라서 어리둥절했습니다. 아들은 김 씨의 핸드폰에 설치된 은행 앱을 열어서 보여줬습니다. 놀랍게도 지난 석 달 동안 김 씨의 통장에서 매주 이십만 원씩 총 이백사십만 원이 빠져나간 것이 확인됐습니다. 김 씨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일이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돈이 나간 곳이 어떤 온라인 쇼핑몰이었다는 것입니다. 김 씨는 그런 쇼핑몰에서 물건을 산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. 아들이 더 자세히 확인해 보니 김 씨의 핸드폰에는 이상한 앱들이 여러 개 설치되어 있었습니다. 김 씨가 직접 설치한 적이 없는 앱들이었죠. 아들은 즉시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. 이것은 명백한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사기였던 겁니다. 김 씨는 몇 달 전에 택배 관련 문자 메시지를 받았던 기억이 났습니다. 그 문자에 있던 링크를 눌렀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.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. 그 링크를 누르는 순간 악성 앱이 핸드폰에 자동으로 설치됐고 이 앱이 김 씨 모르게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빼내간 것입니다. 범인들은 그 정보를 이용해서 몇 달 동안 조금씩 돈을 빼간 거였죠. 아들은 즉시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계좌를 정지시켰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김 씨와 함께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했습니다. 경찰은 요즘 이런 사건이 정말 많다고 했습니다. 특히 시니어 세대를 노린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고 하더군요. 여러분, 이게 남의 일 같으신가요? 절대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피해를 당하고 계십니다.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오십 대 이상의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무려 삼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? 대부분의 피해자들이 자신이 피해를 당한 줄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. 김 씨처럼 자녀가 우연히 발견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돈이 빠져나갔을 겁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피해를 막을 수 있을까요? 제가 전문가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첫째, 절대로 모르는 번호에서 온 문자 메시지의 링크를 클릭하지 마십시오. 택배 관련, 은행 관련, 경찰 관련 어떤 내용이든 일단 의심하셔야 합니다. 진짜 택배 회사나 은행이라면 링크가 아니라 공식 앱이나 전화로 연락을 합니다. 둘째, 핸드폰에 백신 프로그램을 꼭 설치하세요. 요즘은 무료로 제공되는 좋은 백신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. 자녀분들께 부탁해서 설치를 도와달라고 하세요. 셋째, 정기적으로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하세요. 일주일에 한 번씩만 확인해도 이상한 점을 빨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은행 앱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. 넷째, 절대로 누구에게도 비밀번호나 인증번호를 알려주지 마세요. 은행원이든 경찰이든 누구라도 전화로 이런 정보를 물어보지 않습니다. 만약 물어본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다섯째, 핸드폰에 설치된 앱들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. 자신이 설치하지 않은 앱이 있다면 즉시 삭제하시고 자녀분이나 전문가에게 확인을 받으세요. 김 씨의 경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다행히도 아들이 빨리 발견해서 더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미 빠져나간 이백사십만 원을 돌려받기는 쉽지 않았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범인들은 중국에 있는 것으로 추정됐고 돈은 여러 계좌를 거쳐서 이미 인출된 상태였습니다. 김 씨는 은행과 경찰의 도움으로 일부 금액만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.